그랑프리 오 차 대회가 십일월 십칠일부터 십구일까지 핀란드 에스포에서 펼쳐진다. 이번 에스포에는 여자 싱글 부분의 유영과 김채연이 출전한다. 대한민국 남자 싱글 차준환도 출전할 예정이었으나 시즌 전부터 입은 발목 부상이 그랑프리 이 차 대회 출전으로 악화되었다고 한다. 부상 입은 발목의 신경 부분에 문제가 있다고 하는데 아쉽지만 사 대 육 월드 더 나아가 국가대표 선발전을 위해 오 차 대회를 기권했다. 차준환 외에도 이시형, 지서연 등이 기권을 하였다. 너무 아쉽지만 첫째도 안전, 둘째도 안전, 그리고 시즌 마지막을 위한 선택이니 아쉬운 마음은 뒤로 해야겠다. 뒤숭숭한 분위기지만 이 분위기에도 대회는 계속되고 선수들의 도전은 멈추지 않는다. 그중 우리나라 figureskating 시니어 부문 유일한 메달리스트 김채연의 또 다른 도전이 이어진다. 강한 컨시가 주특기인 김채연은 시니어 그랑프리 데뷔 무대에서 개인 최고 기록 이백오 점 오일 점에서 사 점 정도 부족한 이백일 점 일오 점으로 은메달을 획득했었다. 첫 시니어 그랑프리 무대라 긴장된 모습이 비춰졌는데도 김채연은 큰 실수를 범하지 않았다. 트리플 플립에서 attention과 언더 판정을 받았으나 그 외 다른 부분에서 감점을 받지 않았다. 시니어 그랑프리 데뷔 무대를 준수하게 잘 치른 김채연의 목표는 이번 대회에서도 podium에 들어 그랑프리 파이널에 진출하는 것이다. 그러나 지금 그랑프리 파이널 진출에 한정되기보다는 지난 대회보다 한층 더 성장하자는 마인드를 갖고 출전하는 것이 좋다. 충분히 잘하고 있기에 지금 상황에서는 과한 긴장보다는 시니어 그랑프리 대회를 클린 경기로 잘 마무리한다는 생각이 필요하다. 챌린지 대회를 돌며 컨시를 끌어올렸기에 김채연이 이번 대회에서 한층 더 깊은 연기와 스킬을 선보일 수 있다고 믿는다. 김채연이 자신의 역할을 다한다면 분명 좋은 결과는 따라올 것이다. 부상을 딛고 이번 시즌을 시작한 유영의 이십삼 이십사 시즌은 예상했던 대로 순탄하지 않았다. 비국가대표 출신으로 씨에스 온드레이 네펠라 메모리얼과 스케이트 아메리카에 출전했다. 나름 준수한 경기 운영을 보였던 네펠라 때와는 다르게 스케이트 아메리카에서 좋지 않은 수행을 보였다. 프리 프로그램 체력 저하가 눈에 띄었다. 전반적인 점프가 무너졌고 비점프 요소도 제대로 챙기지 못했다. 유영에게 점프 회전수 부족은 주니어 때부터 고질적인 문제였으나 이번 시즌처럼 좋지 않았던 적은 없었기에 그의 부상이 더 아쉽게 느껴진다. 유영은 이번 그랑프리 대회에서 지난 대회 아쉬움을 씻기 위해 최선을 다할 것이다. 아마 지금 당장 할 수 있는 것은 점프 회전수를 챙기는 것보다도 일단 프리 프로그램을 끌 수 있는 체력 확보하는 것이 중요하다. 체력도 단기간에 끌어올릴 수는 없으나 일단 프로그램 도중 지치는 모습이 비춰지는 것은 좋지 않다. 당장 심판들한테도 좋은 인상을 주지 못하니 기술점과 구성점 손해가 클 것이다. 이번 시즌 당장 좋은 결과를 내면 정말 좋겠지만 운동선수로 계속해서 운동을 하고 싶다면 지금 당장 할 수 있는 요소에 집중해야 한다. 김채연에게도 유영에게도 모두 각자의 입장에서 꽤 부담감이 큰 대회일 것이다. 그러나 언제나 그랬듯 선수들은 자신이 해야 할 것을 잘 알고 있기에 걱정보다는 부디 안전하게 부상 없이 최선을 다하기를 바랄 뿐이다. 팀코리아 지치지 말고 끝까지 힘을 내기를 바란다. 오늘 그랑프리 오브 에스포에 출전하는 우리나라 여자 싱글 선수들을 살펴본 당신의 생각은 어떠한가요?